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은혜의 자리에 우리를 불러주시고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아침에 주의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의 귀가 열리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이 옥토로 준비되어 삶 가운데서 백배의 결실을 맺는 우리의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이 가리키는 그곳으로 우리가 걸어갈 때에 우리의 인생이 평안 가운데 거하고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인생이 될 줄 믿사오니 오늘도 말씀으로 충만케 하시고 또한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성령의 능력을 충만히 덧입혀 주시옵소서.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심령들에게 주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 앞에 울고 떼쓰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고 그의 의를 구하는 올바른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고난 가운데서도 부르짖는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신실하게 응답하시는 하나님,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시간 가난한 심령들마다 주님께서 은혜로 풍성케 채워주실 줄 믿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사백오십 장 함께 부르겠습니다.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하다가 이 세상 이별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꿈같이 헛된 세상을 취할 건 무엇냐. 이 수고함만 하여도 헛된 것뿐일세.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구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고 남겠네. 금보다 귀한 믿음은 참 보배 되도다. 이 진리 믿는 사람 다 복을 받겠네. 살같이 빠른 걸음을 주 위해 아끼세. 온 몸과 마음을 바치고 힘써서 일하세.
하나님의 말씀 야고보서 사 장 십삼 절부터 오 장 육 절까지입니다. 야고보서 사 장 십삼 절부터 오 장 육 절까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일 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이제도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하니 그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들으라, 부한 자들아, 너희에게 임할 고생으로 말미암아 울고 통곡하라. 너희 재물은 썩었고 너희 옷은 좀먹었으며 너희 금과 은은 녹이 슬었으니 이 녹이 너희에게 증거가 되며 불같이 너희 살을 먹으리라. 너희가 말세에 재물을 쌓아도다. 보라, 너희 밭에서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삯이 소리 지르며 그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귀에 들렸느니라. 너희가 땅에서 사치하고 방종하여 살육의 날에 너희 마음을 살찌우게 하였도다. 너희는 의인을 정죄하고 죽였으나 그는 너희에게 대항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을 경외하는 물질 생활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야고보 사도는 장사하는 그리스도인들에게 경고하고 있는데요. 십삼 절입니다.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일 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사실 사업을 구상하고 계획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모든 사람은 계획을 세우고 이를 실행에 옮기죠. 하지만 야고보 사도는 성도는 달라야 함을 말씀하는데요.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내 계획대로 될 거라 믿는 것은 완전한 착각임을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그는 두 가지 이유를 들어 경고하고 있는데요. 십사 절에 이렇게 경고합니다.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상인들이 일 년 계획을 세우고 돈을 벌 궁리를, 궁리를 합니다. 그런데 정작 그가 내년까지 살아있을지는 아무도 모르죠. 인간은 바로 내일 일도 예상하지 못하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영원한 시간에 비하면 인간의 생명은 아침에 잠깐 있다 사라지는 안개와도 같습니다. 한치 앞을 못 보는 인간이 일 년 후에 일을 계획하고 어떻게 돈을 벌지를 계산하는 것은 참 대단한 낙관론이죠. 야고보 사도는 이 인간의 맹신을 정확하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야고보 사도는 또 상인들에게 참 지혜를 알려주는데요. 오늘 본문 십오 절입니다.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그렇습니다. 야고보 사도는 일을 계획하고 준비하는 것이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단 그 모두를 주의 뜻을 묻고 하라는 거죠. 이것이 성도의 지혜라는 것입니다. 십칠 절에 선을 행할 줄 안다는 것은 주의 뜻이면 하겠다라는 마음가짐인데요. 문제는 이것이 마땅한 신앙인 줄 알면서도 행하지 않는 점에 있습니다. 장사하는 그리스도인들 중에는 자신의 계획과 능력으로 돈을 벌었음을 자랑하는 자도 있었습니다. 야고보 사도는 그런 그들에게 그것은 허탄한 자랑이고 악한 자랑이다, 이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교회 안에도 사업하시는 성도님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자영업자만큼 힘든 시기를 보내고 계신 분도 없을 거라 예상합니다. 여러 성도들이 좋은 아이템을 가지고 치밀한 계획을 짜서 사업을 구상합니다. 모두 다 이렇게만 하면 잘 될 거라는 기대를 가지고 시작하는데요. 하지만 작년과 올해 코로나십구는 이 모든 계획을 무산시켜버렸죠. 인간의 계획이 단 하나의 질병 앞에서 무용지물이 됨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이처럼 오늘 우리는 내가 얼마나 한치 앞도 보지 못하는 나약한 존재인지 깨달아야 합니다. 돈을 아무리 많이 벌어도 건강을 잃으면 무용지물이죠.
인간의 오는 순서는 정해져 있어도 가는 순서는 결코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의 한계를 고백하고 주님의 뜻을 구하는 것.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참 지혜입니다. 어떤 일을 계획하고 계십니까? 삶의 중대한 결정을 앞두고 계신지요? 내가 그 일을 계획하고 실행하기에 앞서서 하나님의 뜻을 먼저 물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이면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의 지혜와 도움을 구하지 않고 하는 일보다 더 어리석은 일은 없습니다. 그것은 잘 되어도 교만에 빠지고요, 실패하면 스스로를 자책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주님의 뜻 안에서 행하길 바랍니다. 나의 인생을 온전히 주님께 내어드리며 한 걸음 한 걸음씩 그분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 장 일 절부터는 부한 자들을 향해 야고보 사도가 경고하는데요. 여기서 부한 자들은 믿지 않는 지역의 유지들을 가리킵니다. 야고보 사도는 그들이 자신들의 악행으로 말미암아 반드시 울고 통곡하게 될 것이다 선언하는데요. 야고보서의 수신자들은 대부분 지역의 소작농들이나 일꾼들이었습니다. 성도들은 지역의 부한 유지들에게 억압받고 고통받는 일이 비일비재했습니다. 야고보 사도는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 이 모든 억압이 풀리고 부한 자들이 심판받을 것이다 선포하는데요. 이는 고통 중에 있는 성도들에게 큰 위로와 격려가 되었습니다. 야고보 사도는 이 절에서 부자들의 재물이 썩었다 강하게 비판하죠. 그들이 치장하고 다니는 비싼 옷들은 좀먹은 옷이고 금과 은이 녹이 슬었다 말씀하는데요. 이건 풍자적인 표현이죠. 부한 자들이 모은 재물들이 대부분 부정한 방법으로 착취한 것이기에 그 아무리 비싸도 좀먹은 옷과 같고 아무리 금과 은이 많아도 녹이 슨 것들이다 라고 풍자하는 거죠.
그들의 비싼 옷과 금은 재물은 마치 썩은 내를 풍기는 것과 같다, 이런 뜻입니다. 부한 자들은 말세에 재물을 쌓아 어리석은 자들이죠. 말세에 재물을 쌓는 어리석은 자들. 말세는 그 부한 자들이 심판받는 날인데요. 부자들은 심판을 코앞에 두고서도 벌 받을 이유를 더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 절부터 육 절은 부자들이 어떤 악행을 자행했는지를 고발하고 있는데요. 그들은 추수한 품꾼의 삭슬 떼어 먹었고요. 가난과 배고픔으로 부르짖는 품꾼의 울부짖음이 하나님의 귀에 들리게 했습니다. 또한 그렇게 부정하게 착취한 돈으로 자신을 위해 사치하고 방종하였습니다. 이러한 그들의 행태는 마치 도살장에 끌려갈 소가 자기 배를 불리는 것처럼 심판의 날을 앞두고도 자기 욕심만 채우는 행태였습니다. 부한 유지들은 가난하고 궁핍한 자들을 착취하고 노예로 삼았으며 심지어 그들을 법정으로 끌고 가서 사형에 처하기까지도 했습니다. 하지만 야고보 사도는 이러한 부한 자들을 주님께서 반드시 심판하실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 사회는 이제 먹을 것이 부족해서 굶어 죽거나 추위로 얼어 죽는 사회는 아닙니다. 이제 세계가 인정하는 선진국 반열에 올랐습니다. 하지만 재산의 많고 적음에 따라서 계층이 나뉘는 현상은 더 가속화되고 있는데요. 다 같이 못 살 때는 이런 계층 구조가 그렇게 심각한 사회 문제가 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부의 양극화와 함께 수입이 비슷한 사람들끼리만 교류하는 소위 사회 계층 구조가 더 뚜렷해졌습니다. 이러한 현상 속에서 가난하고 열악한 환경에 처한 약자들은 더 큰 상대적 박탈감과 사회적 소외를 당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대의 부자들도 부정한 방법으로 큰 돈을 버는 경우가 많은데요. 돈이 돈을 낳는 자본주의 사회는 법의 사각지대를 잘 활용만 하면 불로소득을 얻을 수 있는 길이 참 많습니다. 꼭 이런 부정한 방법이 아니더라도 미성숙한 부자들은 내가 잘해서 돈을 벌었다라고 자랑하는데요.
그러니까 자신이 번 돈을 사치하고 즐기는 데만 사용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성숙한 부자들이라면 늘 기억하는 사실이 있는데요. 어떤 돈이든 그것은 자신의 능력으로만 번 돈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의 유기적 인과관계 속에서 사회적 기여를 통해서 주어진 재화라는 인식입니다. 교회 안에는 부한 성도도 있고 가난한 성도도 있습니다. 때문에 야고보 사도의 메시지를 교회에 그대로 적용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재산이 많은 그리스도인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 큰 돈을 왜 맡겨주셨냐를 항상 고민해야 합니다. 그것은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 것임을 반드시 기억해야 하죠. 이것이 믿는 부자와 믿지 않는 부자의 결정적인 차이입니다. 반대로 경제적으로 힘든 성도들은 소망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 아무리 이 사회가 불공정하고 악해 보여도 주님이 반드시 공의로 바로 세우실 줄 믿습니다. 따라서 좌절과 낙심이 아닌 인내와 소망으로 견디고 나아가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이와 같은 믿음으로 내게 주신 모든 재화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도구로 사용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야고보 사도는 마지막 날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잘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에 고난받는 성도들, 특별히 물질로 인해서 고생받는 성도들은 정말 주님의 다시 오실 그날에 다 공의로 세워질 그 나라를 고대해야 합니다. 반대로 넉넉한 부자들은, 또 특별히 그리스도인들은 그 물질을 주신 이유를 묻고 항상 고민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그리스도인의 물질 생활은 세상 사람들과는 다르다라는 것을 항상 기억하고 늘 나누고 또 그것을 약자들을 위로하는 데 사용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